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.
팔월 이십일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가덕신공항 발뺀 현대건설, 공공사업 발 못 들이게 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농해수위 아닌 국토위, 해양특별법 번지 잘못 찾았다.
팔월 이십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석화 통합된 인센티브, 자율구조조정 마지막 기회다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지원금 대가로 지분 달라 트럼프 행정부의 황당 요구. 세 번째 제목은 농어촌 기본소득 예타도 없이 추진한다니.
팔월 이십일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석유화학 구조조정 시동, 노봉법 시행 땐 파업의 발목. 두 번째 제목은 에이아이 대전환 성장 전략, 기업이 주도해야 성공 가능. 세 번째 제목은 미 삼성전자 지분에 눈독, 반도체 국익 훼손 막아야.
팔월 이십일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란 특검, 대국민 사기극 벌인 한덕수 철저 수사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석유화학 위기, 정부 적극 나서 구조 개편 이뤄내야. 세 번째 제목은 코레일 또 중대재해, 공공기관도 산재 예방 말뿐인가.
팔월 이십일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강릉 제한급수 돌입, 기후변화 대응 더 급해졌다. 두 번째 제목은 폐광지역 제이 경춘국도 사업, 지금부터가 중요.
팔월 이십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안전보장도 영토 회복도 남의 손에 운명 달린 우크라. 두 번째 제목은 원팀 외친 이 기업 사기 꺾는 법안 해소해야 진정성.
팔월 이십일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책 부조화 해소 안되면 코스피 오천, 은 허황한 꿈일 뿐.
두 번째 제목은 검찰개혁 속도 집착하는 여당, 누구를 무엇을 위한 신속인가. 세 번째 제목은 정부는 북핵 희망 비전향장 기수 보내고 북한도 이들을 받아들여야.
팔월 이십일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관봉권 띠지, 폐기, 이러니 검 해체 주장 나오는 것. 두 번째 제목은 석유화학 재편 착수, 다른 위기산업도 구조조정 시급. 세 번째 제목은 미, 보조금 주고 삼성전자 지분 취득, 도 넘은 압력.
팔월 이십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법위 김용 보석 허용, 여위 파기환송 요구와 무관한가. 두 번째 제목은 공기업 코레일의 중대재해 사고와 처벌 만능죄 한계. 세 번째 제목은 B. 선진국 수준 맞춰야. 글로벌 기업들 반대도 안 들리나.
팔월 이십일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속도 논쟁 검찰개혁, 답은 디테일과 공론화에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기로에선 석유화학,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 먼저다. 세 번째 제목은 또 코레일 중대재해, 공공부터 안전불감증 일신해야.
팔월 이십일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가짜뉴스 유튜버 유죄 당연, 언론 보도 위축은 경계야. 두 번째 제목은 만시지탄 석유화학 구조조정, 다른 산업은 해당 없나.
팔월 이십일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실명 비난 안복, 화해 내미는 손 물어뜯는 황당함. 두 번째 제목은 대통령 기관장 임기 일치, 여야 합의 없인 또 내로남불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 정부 보조금 대가로 삼성 지분 내놓으라는 건가.
팔월 이십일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선제적 평화조치 무색한 북의 막말과 핵위협.
두 번째 제목은 또 후진적 철도 산재, 무관용 처벌만으로는 못 막는다. 세 번째 제목은 검개혁 속도 조절론, 여, 다른 쟁점 법안도 더 숙의하길.
팔월 이십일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은 핵무기 늘리는데 이 정부는 짝사랑. 국민은 불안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주가 폭락, 외국인 탈출. 이래도 양도세 십억 밀어붙일 텐가.
팔월 이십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stewardship code에까지 중대재해 명시, 규제가 선을 넘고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웨스팅하우스 계약 논란, 진상규명 필요하지만 탈원전 빌미는 곤란. 세 번째 제목은 보조금 대가로 삼성전자 지분 달라는 미, 냉엄한 국제 질서의 현주소.
팔월 이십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 인권 보고서가 어떻게 비밀이 되나. 두 번째 제목은 노란봉투법은 선진국 수준 맞추기 사실 아니다. 세 번째 제목은 원전 수출 큰 기회 열릴 수도 정치적 논란 없어야.
팔월 이십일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 밸류업 의지 있나, 글로벌 아이비 물음에 뭐라 답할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원팀 외치며 옥죄기 입법 동의, 기업들 기댈 곳이 없다.
팔월 이십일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남북 관계 개선 위해선 북한의 말투부터 규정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산업재해와의 전쟁 선언 무색해한 코레일 사망사고.
팔월 이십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석화 구조 개편, 외환위기 극복한 사직생 각오 필요. 두 번째 제목은 기업 규제 형벌 감축 약속, 양측이 소년되지 말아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